한때 나리 사자의 눈 속에서 죽음의 그림자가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내게는 목적이 뚜렷했습니다. 나의 소망, 나의 욕망을 어떤 여자에게라도 빼앗기지 않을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 음악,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세상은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여야만 했어요. 그렇게 미래의 운명은 이미 기술되어 있던 길가의 운명처럼 보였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 길을 끌고 간 곳이 청나라의 궁중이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름다움으로 빛나는 길은 어느 날 갑자기 포로로 끌려가 버렸습니다. 그 아름다움을 향한 나의 은혜도 결국은 사라져버렸을 것이라고 느껴졌습니다. 길의 미모에 죄수가 빠져들었고 이 은혜는 사라져버렸습니다. 길이 뺨을 내리치는 이미도 배우의 목에 달린 용화는 청나라 황실의 궁라궁에서 행해졌던 일들을 상징합니다. 이 용화는 보통 국들에서 하던 것이었지만 그 중에서도 자수가 없는 용화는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길이 끌려간 곳이 궁준로, 그리고 길의 녀에게 매를 맡기는 것은 청나라 황실의 궁 밑에 녀로 끌려간 것으로 해석될 수 있었습니다. 길의 손목을 붙잡고 있는 여자들의 의상은 후궁이나 수녀로 선발된 궁녀들이 입던 것과 닮아 있었습니다. 조선의 아름다운 여인들이라는 용모를 가진 이 여자들은 괴롭힘과 상처를 받아야 했습니다. 손목을 자르는 형벌은 도벽이 있는 자에게 내려지는 형벌로 길채에게 누명을 씌워 손목이 잘릴 위기에 처한 후 그녀는 더 이상 쉽게 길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녀는 그런 경험을 통해 더욱 강인해졌고 자유로워졌습니다. 그리고 그 자유로움은 길을 새로운 길로 이끌게 되었습니다. 한편 장현과 길채 사이에 등장한 강력한 권력의 소유자인 각화 공주는 홍타이에게 총애를 받는 딸이었습니다. 홍타이는 열 명 이상의 딸을 두고 있었으며 그중 이중 막내 딸인 화석순철 공주를 모티브로 삼았습니다. 홍타이는 포로 관리에 매우 신경을 쓰는 인물로 화석순철 공주에게 일을 맡기는 것은 홍타이가 그녀를 신뢰한다는 증거였습니다. 각화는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어떠한 수단과 방법도 가리지 않는 강력한 캐릭터였습니다. 그녀는 포로 사냥과 같은 꽃 노릇을 통해 아버지의 기쁨을 얻으려 했습니다. 자신이 갖고 싶은 것은 다른 여자에게 빼앗기지 않을 것이라고 그녀의 다짐은 명확했습니다. 그래서 가화와 인연이 뒤섞인 장현과 길채의 사랑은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각화의 등장으로 인해 이 사랑은 더욱 복잡하고 감동적인 이야기로 펼쳐질 것입니다. 마침내 이 사랑의 길은 모든 캐릭터들에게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안겨줄 것입니다. 좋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추가적인 질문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경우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행복한 쓰기를 기원합니다.